결혼한 지 어느덧 이 년 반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시댁과 가까이 산다는 게 편할 줄 알았어요. 집에서 걸어서 오 분 거리면 가깝고 자주 왕래할 수 있겠다 싶었죠. 하지만 그 거리가 제 인생을 옥죄는 족쇄가 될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시댁은 언제든 비밀번호를 누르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제 허락은 필요하지 않다는 듯이 옷장을 열어 옷을 입고 물건을 함부로 건드렸어요. 그럴 때마다 속이 부글부글 끓었지만 남편은 문제를 크게 만들지 말자는 태도였습니다. 평소엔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저를 지켜주지 않았습니다. 그저 제가 참아주기를 바라는 것 같았어요. 저는 원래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성격입니다. 잘못된 행동을 보면 지적하고 무례한 사람에겐 맞서 싸우는 타입이었어요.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니 상황이 달랐습니다. 불필요한 갈등을 만들면 이혼 이야기로 이어질 수 있다는 생각에 억지로 침묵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그래도 집에 마음대로 드나드는 것만큼은 용납할 수 없어서 크게 항의했고 그제야 멈출 수 있었죠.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시누이는 늘 저를 얕보았고 시어머니는 사소한 일에도 트집을 잡았습니다. 그들의 태도는 제가 이 집안의 가족이 아니라 외부인이라는 걸 끊임없이 확인시키는 것 같았어요. 남편은 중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문제를 만드는 건 저라는 식으로 말하며 피곤하다는 표정을 지었죠. 작은 사건 하나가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다툼 끝에 남편은 식탁을 주먹으로 내려쳤고 그 충격으로 친정엄마가 손수 만들어주신 접시와 머그컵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 순간 저도 더는 참지 못했어요. 골프채를 들어 티비를 부숴버렸습니다. 일 년도 안 된 가전제품이 산산조각 나는 소리와 함께 마음속에 쌓여있던 분노가 터져나왔습니다. 며칠 뒤 시아버지의 생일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남편과 상의해 오십만 원을 용돈으로 드리고 가족 외식을 준비했습니다. 정성과 형편을 고려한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누이는 백화점에서 마음대로 선물을 고르고 저에게 팔십만 원을 보내라며 강요했습니다. 제가 거절하자 돈은 다 어디 쓰냐는 비아냥이 돌아왔습니다. 시어머니 역시 친정과 비교하며 저를 깎아내렸습니다. 늘 그랬듯 사람을 피말리게 만드는 태도였어요. 결국 갈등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모욕과 조롱이 이어졌고 저는 참아왔던 감정을 더 이상 눌러둘 수 없었습니다.
몸싸움까지 이어졌고 상황은 통제 불가능하게 흘러갔습니다. 남편은 저를 말리기는커녕 외면했고 오히려 저를 비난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결혼은 이미 끝났다는 걸요. 집에 돌아온 뒤 시댁은 아무 연락도 없었습니다. 남편이 보낸 건 문자 한 통뿐이었어요. 너 같은 여자와는 살 수 없다는 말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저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속이 시원했어요. 혼인신고도 하지 않았고 아이도 없고 집도 월세였습니다. 내 몸만 빠져나오면 모든 게 정리될 수 있다는 사실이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짐을 싸서 친정으로 돌아가기로요. 지난 이 년 반은 후회의 시간이었지만 동시에 많은 걸 깨닫게 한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결혼이란 게 무조건 행복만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것. 오히려 불행을 합리화하는 장치가 될 수도 있다는 걸 몸소 경험했습니다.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결혼을 서두르지 말라고. 최소한 몇 년은 혼인신고를 미루고 아이도 성급히 낳지 말라고요. 함께 살아보며 어떤 사람인지, 어떤 삶인지 충분히 확인한 뒤 결정해도 늦지 않습니다. 결혼 생활에도 좋은 순간이 전혀 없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같은 이불 속에서 눈을 뜨는 따뜻한 아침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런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곧 징글징글하다는 감정으로 바뀌었고 결국 후회로 이어졌습니다. 이제는 후련합니다. 억울함이 사라지고 마음이 뻥 뚫린 듯 시원합니다. 왜 그동안 의무와 책임이라는 이름으로 제 삶을 소모했을까 후회되기도 해요. 하지만 확실한 건 다시는 이런 선택을 반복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저는 다시는 결혼하지 않을 겁니다.